이웃의 비웃음 뒤에 숨어있는 충격적 진실, 피해자의 집을 나설 때마다 들리는 소문들. 이웃의 비웃음 뒤에 숨어있는 충격적 진실. 우리 주변에서 흔히 목격하는 비웃음과 수군거림. 특히 피해자가 집을 나설 때마다 이웃들이 보이는 반응은 단순한 호기심이나 우연으로 치부되지 않습니다. 오늘은 그 이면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과 사회 전반에 만연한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이루어지는 지속적인 괴롭힘과 감시의 형태입니다. 이 과정에서 피해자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빈번한 비웃음과 조롱을 당하며 이는 고통스러운 심리적 압박을 초래하게 됩니다. 이러한 행위에 참여하는 가해자는 나이, 성별, 국적을 가리지 않으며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피해자가 일상생활을 하는 모습에 대해 수군거리거나 심지어 죽어라는 욕설을 내뱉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행동. 비웃음과 조롱. 피해자가 외출할 때 주변 사람들이 드러내는 비웃음은 단순한 일상 속의 모습이 아닙니다. 이는 조직적이며 계획된 행동으로 판별될 수 있습니다. 소음 공격. 위 층이나 아래층에서 특수장비를 사용하여 피해자에게 불쾌한 소음과 함께 비하하는 발언을 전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회 전반에 퍼진 괴롭힘. 이러한 조직 스토킹은 지역사회를 넘어 대규모 공원이나 공공기관, 심지어 해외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향은 점점 커지고 있으며 피해자뿐만 아니라 가해자들도 스스로 조종당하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점이 더욱 심각합니다. 가해자들이 무의식적으로 행동하고 있다는 점은 그들이 이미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영향을 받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정상인과는 거리가 먼 행동으로 피해자를 괴롭히는 데 동참하게 된 것입니다. 피해자의 심리적, 신체적 영향. 피해자는 이런 상황에서 심리적으로 심각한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지속적인 비웃음과 조롱 그리고 소음 공격은 피해자의 정신건강을 해치고 심지어 신체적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